이번 시간에는 애니메이션의 속도를 제어하는 Temporal 인터폴레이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Shift 키를 누르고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만들어주고 얘를 첫 번째 프레임에서 여기 있도록 P키를 누르고 스톱워치 켜주겠습니다. 그럼 keyframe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를 2초 정도 가서는 얘가 위치가 한 요 정도 있게끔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4초 정도에 가서는 얘가 위치가 요 정도 가도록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얘 속도가 비슷하게 이동될 겁니다. 여기 얘를 클릭하고 들어가서 이 시간 동안만 애니메이션이 재생되도록 스페이스바 눌러주겠습니다. 그럼 비슷한 속도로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옵니다. 비슷한 속도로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이제 이 속도를 구간별로 keyframe 있는 keyframe 구간별로 좀 다르게 조절해 주고 싶습니다. 애니메이션의 속도를 조절할 때는 이쪽 timeline window에서 이 keyframe 위치를 변경해 갖고 속도를 좀 다르게 설정할 수 있다 했는데 얘를 좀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이쪽으로 옮겨주면 이쪽 keyframe과 keyframe 이쪽에 보면은 이 점들의 간격이 멀리 떨어져 있고 이쪽은 점들의 간격이 가깝습니다. 그러면 스페이스바를 눌러주겠습니다. 점들의 간격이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서는 애니메이션 속도가 빨리 진행되고 이렇게 점들이 촘촘하게 있는 곳에서는 애니메이션 속도가 늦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스페이스바 빨리 갔다가 천천히 더 빨리 갔다 천천히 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를 다시 2초 정도로 갖다 놓겠습니다. 2초 정도로 갖다 놓고 이제 구간별, keyframe 구간별 속도를 좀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Temporal 인터폴레이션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Temporal 인터폴레이션을 이용할 수 있는데 먼저 얘를 클릭하고서 그래프 에디터가 나타나게 한 다음에 지금 여기서 속도가 나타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 클릭해갖고 speed graph, value graph 하면은 재생 헤드가 특정 keyframe에 위치했을 때 거기에서 이 포지션의 X와 Y 값을 확인할 수 있는데 필자는 스피드를 조절할 거기 때문에 얘를 클릭하고 스피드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스피드 그래프가 의미하는 것은 이 특정 시점에서 스피드가 지금 400 픽셀 per sec입니다. 계속 이 값을 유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전 구간에서 이 애니메이션이 진행되는 속도, 이 사각형 도형이 이동하는 속도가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속도가 등속도로 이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나는 이쪽 구간은 좀 빨리, 이쪽 구간은 좀 늦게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 조금 전에 한 것처럼 여기서 얘들 위치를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얘들 위치만 바꿔주면은 속도를, 구간별 속도를 좀 다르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좀 더 복잡하게 해주고 싶다. 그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얘를 선택해주고 일단 포지션을 클릭해갖고 얘들 모두 선택해줍니다. 키프레임이 여기도 보면은 키프레임이 하나, 얘 선택하면 얘가 선택됩니다. 둘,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키프레임. 이 키프레임 모두 선택하기 위해서 얘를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키프레임 위로 올라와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키프레임 인터폴레이션으로 가갖고 타임라인 상에서 애니메이션의 속도를 제어할 거니까 temporal로 가야 합니다. Spatial은 공간상, temporal은 시간상입니다. Temporal 인터폴레이션. 지금 리니어입니다. 리니어일 때는 등속도로, 같은 속도로 이동하게 됩니다. 일단 리니어로 지금 한 상태에서, 리니어인 상태에서도 여기를 핸들을 클릭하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지금 모두 선택되어 갖고 여기 같이 움직이는데 컨트롤 Z하고 빈 공간 클릭한 다음에 여기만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얘를 이렇게 내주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점들의 위치를 한번 보시면은 여기 좀 촘촘했다. 이쪽은 앞쪽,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속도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대로 점의 간격이 일정한데 여기는 좀 촘촘했다가 조금 벌어집니다. 얘를 여기선 0까지밖에 못 내려오니까 얘를 클릭하고 뒤쪽에서 이렇게 좀 올려주겠습니다. 이 크기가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얘가 체크되어 있기 때문에 Auto Zoom Graph Editor. 얘를 좀 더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러면 여기는 점이 촘촘합니다. 이 말은 여기서는 속도가 느리다가 여기는 점의 간격이 좀 멀어집니다. 좀 빨라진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도 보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첫 번째 키프레임, 두 번째 키프레임, 세 번째 키프레임인데 두 번째 키프레임부터 세 번째 키프레임까지의 이 그래프를 보면 속도가 여기가 좀 빨라졌다 비슷했다가 다시 여기서 많이 빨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격이 많이 떨어집니다.
좀 이렇게 더 올려줘 보겠습니다. 좀 더 이렇게 쭉 더 올려줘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간격이 많이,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속도가 크게 차이 안 나는데 여기서부터 훅훅훅훅 속도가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보면은 점들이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다가 점점 점점 멀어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갈 땐 천천히 갔다가 점점 빨라진다는 얘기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스페이스바. 여기 이제 천천히 갔다가 확 빨라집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같은 속도로 가다가 여기 같은 속도니까 그래서 훅 빨라집니다. 스페이스바. 얘는 이 4000 속도 값이 pixel per sec, 초당 이동하는 픽셀이 4000 픽셀이라는 얘기입니다. 여기는 3000 픽셀, 2000 픽셀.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 값이 올라가서 빨리 이동하니까 이 뒤쪽에서 빨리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고, 다시 얘를 선택해갖고 모든 키프레임 선택합니다. 모든 키프레임 선택되면 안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채워집니다. 이 상태에서 모든 키프레임에 interpolation을 가갖고 Temporal 인터폴레이션을 이번에는 한번 linear 말고 Bezier 해보겠습니다. Bezier 해갖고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Bezier로 가보면은 빈 공간 한번 클릭해주고 한번 클릭합니다. 또 이동하는 방식이 좀 이렇게 달라집니다. 좀 전하고 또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긴 또 어떻게 되냐? 여기서 빨리 움직였다가 천천히 움직였다가 또 빨리 움직입니다. 이쪽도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얘 있습니다. 얘를 이용해갖고 얘 천천히 움직였다가 빨리, 그리고 여기 빨리 움직였다가 천천히 움직였다가 또 빨리 움직입니다. 스페이스바. 여기 빨리 움직입니다. 천천히 움직였다가 또 빨리 움직이고, 이 그래프의 변화를 보면은 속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바 누르고 다시 또 다른 걸 해보기 위해서 포지션을 클릭해갖고 모든 키프레임 선택하고 이번엔 키프레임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다시 선택하고 키프레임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keyframe interpolation Bezier인데, Bezier 같은 경우는 이제 따로따로 조절했는데 Continuous Bezier나 이제 Auto Bezier를 하면 같이 움직입니다. 핸들이 Auto Bezier, Auto Bezier보다 Continuous Bezier가 더 낫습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양쪽에 같이 움직인다. 빈 공간 클릭하고 선택 상태 해제했다. 여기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같이 움직입니다. 아, 여기 좀 낮춰줄래? 같이 좀 올려줄래?
낮춰줄래? 같이 올려줄래? 얘들 해갖고 좀 이쪽으로, 이쪽은 좀 빨리 움직이고 이쪽은 좀 천천히, 이런 식으로 핸들 드래그해서 같은 방향으로 좌우로도 이렇게 이동시켜 줄 수 있고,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른 애니메이션의 키프레임 구간별 재생 속도를 다르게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 설정할 수 있냐? 여기 그래프 에디터, 그래프 에디터 선택한 다음에 이 안으로 들어가고 Edit Speed Graph를 선택해야 하고 키프레임을 선택해야 하고 키프레임에서 어떤 방식으로 저가 아니고 여기 Temporal 어떤 방식으로 속도를 제어할지 옵션을 선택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홀드가 있는데 한번 이 상태에서 한번 홀드를 해보겠습니다. 얘들을 포지션을 선택한 상태에서 키프레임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얘를 이렇게 한번 해줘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포지션 선택해서 모든 키프레임 선택하고 키프레임 위로 올라가서 이쪽 가서 선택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키프레임 인터폴레이션으로 가고 이번엔 홀드를 해보겠습니다. 홀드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럼 라인이 이런 식으로 됩니다. 라인이 이런 식으로 돼갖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여기에 계속 머무르다가 툭 이동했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애니메이션이 이동하는 것이 아니고 특정 지점에서 머물렀다가 특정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그 다음 키프레임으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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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동하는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진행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하나가 더 있으면 여기 하나를 좀 더 그려주겠습니다. 얘도 한 이 정도까지 해주고 한 6초. 여기서 얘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좀만 이렇게 좀 해주겠습니다. 뒤에 좀 머무는 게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얘를 다시 그래프 에디터 선택하고 이제 홈키 누르고 스페이스바 눌러주겠습니다. 멈춰있다 툭 이동하고 그 다음에 툭 이동하고 또 툭 이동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hold 같은 경우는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키프레임 인터폴레이션, 여기 hold를 지정해주면 계속 어떤 layer 객체가 이동하는 것이 아니고 특정 keyframe 위치에 머무르다가 다시 재생헤드가 특정 keyframe으로 가면 그쪽으로 갑자기 순간순간 이동하는 그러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